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다 라는 제목으로 시편 20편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맨 위에 표제를 한번 보시게 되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제만 보게 되면 오늘 이 시편이 다윗의 이 개인적인 시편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오늘 5절 말씀을 이렇게 먼저 보시게 되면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개가를 부르고 깃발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전쟁이 닥쳤을 때 사용되는 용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20편 말씀은 개인적인 시편, 다윗의 개인적인 그 시를 넘어서 한 이스라엘 민족, 한 나라를 대상으로 한 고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이 좀 독특한 점이 있다면, 보통 우리가 살펴본 이 시편이 다윗 자신이 하나님께 직접 기도를 드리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다면, 오늘 시편은 백성들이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다윗 왕이 이어서 기도를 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절에서 5절까지는 백성들이 다윗 왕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6절에서 8절까지는 하나님을 향해 직접 다윗이 간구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9절은 다시 백성들이 다윗 왕을 위해서 간구하며 기도하는 내용으로 그렇게 오늘 시편이 마치고 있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살펴보고 묵상하는 그 가운데 오늘 이 시간 늘 사랑하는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환난 가운데 건지시는 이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유일한 자랑이 되시는 하나님만 오늘 주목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하나하나씩 살펴볼 텐데, 먼저 1절 말씀을 보면 백성들이 다윗 왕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1절 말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아멘. 오늘 백성들은 다윗 왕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환난과 고통의 순간 중에도 반드시 응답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라고 그렇게 축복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의 뜻이 뭐냐면 이는 하나님께서 높은 곳으로 다윗을 인도하여 주셔서 아무도 접근할 수 없도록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1절 말씀을 통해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부르는 것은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이 언약적인 관계, 결코 끊어지지 않는 그 관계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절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늘 신실하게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다윗 왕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가 2절, 3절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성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실제로 계시는 장소, 실제하시는 장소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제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제단, 감사제라고 할 수 있고요. 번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제물을 전부 불태워서 하나님께 진정으로 드리는 헌신의 제사였습니다. 오늘 백성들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일생을 하나님께 진정한 제사를 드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헌신하며 제사를 드리는 왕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다윗이 이제 언약궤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이 언약궤를 옮기고 나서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감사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장면을 우리가 사무엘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훗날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고자 했던 모리아산, 이 모리아산에 위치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다윗 왕은 하나님을 향한 헌신, 그리고 인구 조사했던 그 죄에 대한 회개, 그 용서를 담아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것을 우리가 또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백성들은 하나님께 헌신하고 감사의 제사를 전심으로 드리는 이 다윗 왕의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절 말씀을 통해 성소에 계신 하나님께서 늘 다윗과 함께 계셔서 돌보아 주실 것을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어지는 4절 5절 말씀은요, 하나님의 돌보심을 구하는 그런 말씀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한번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백성들은 다윗을 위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 모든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시고 전쟁에서 승리케 하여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백성들의 기도 속에는요, 환난 중에 있을 때 유일하게 의지할 수 있는 분이 누구시냐라고 했을 때 어려움 가운데 능히 건져내실 유일하신 분, 오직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고백이 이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백성들, 사랑하는 그 당신의 자녀와 늘 함께 하시며 늘 돌보시고 늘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가 고통 중에 처할 때, 아픔 중에 처할 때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나아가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가 의지할 유일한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이 시간 간절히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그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가 괴롭고 힘들 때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위로의 하나님, 우리의 간구를 응답하실 하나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6절에서 9절까지 한번 말씀을 살펴보시게 되면 이제 백성들의 기도를 이어받아서 다윗 왕이 이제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6절에서 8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9절 말씀에 백성들이 다윗 왕을 위해 다시 한번 간구하는 내용으로 오늘 시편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우리가 먼저 6절 말씀을 한번 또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아멘.
그래서 이제 오늘 다윗 왕은 하나님께서 참된 구원자가 되시는구나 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능력의 오른손, 구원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통해서 적들로부터 능히 건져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6절 끝에 응답하시리로다 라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 속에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돌보시고 지켜주시며 그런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확신하는 그런 믿음의 내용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다윗에게는 다른 것을 굳이 자랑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삶이 유일하게 의지할 만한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이름만으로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만으로 충분히 만족할 만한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7절 말씀을 통해 한번 말씀 한번 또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너무나도 놀라운 고백입니다. 당시 병거와 말이라고 하는 것은요, 다윗이 살던 시대에 어떻게 보면 가장 최고의 무기, 최첨단 무기를 가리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요, 전쟁 중에 이 병거의 세력과 말의 세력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요, 앞서 1장 골리앗과의 싸움 속에서도 당당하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간절히 붙들고 나아갔던 것처럼, 담대하게 나아갔던 것처럼 다윗이 의지할 대상은 병거와 말이 아니라, 그런 전쟁의 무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만 오직 신뢰하면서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전쟁의 승패를 무기가 얼마나 좋냐, 얼마나 무기가 많이 충족이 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의 승패가 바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냐, 함께해 주시지 않냐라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따라서 다윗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하겠습니다. 다른 것을 자랑하지 않고 병거와 말, 무기를 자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이 이름만을 자랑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8절 9절 말씀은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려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을 의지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말과 병거와 같은 세상적인 것을 의지한 그런 사람들의 그런 명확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삶의 결과에 대해서 명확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것을 의지하던 사람들은 결국 비틀거리면서 엎드려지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일어나 바로 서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오늘 9절의 그 고백처럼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이 고백처럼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하나님을 부르고 응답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하나님만 붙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우리가 곧 말씀을 마칠 텐데 오늘 우리가 시편 20편 말씀을 통해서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만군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이 이 시간 자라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 견디기 너무 힘들고 어려운 환난과 역경이 찾아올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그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우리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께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가 이 시간 다른 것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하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 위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먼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날마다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하는 습관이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세상적인 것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하는 귀하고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위하여 함께 기도하도록